I'm flying high, but I've got a feeling I'm falling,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. You caught my eye, and I've got a feeling I'm falling. Show me the ring and I'll jump right through. I used to. I'm flying high, but I've got a feeling I'm falling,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. I've got a feeling I'm falling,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. I'm flying high, but I show me the ring and I'll jump right.
I could stay like this, forever following you. Just don't get too far, and I'll be right where you are. You're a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.
Oh, and then put, put my
I just want us to always be, to always be.
안에는 너무 더워요.
한번 찍어도 돼요?
안 되죠. 저를 찍는다고요?
네, 몸만 찍었어요.
몸, 몸이 제일 안 되는데요?
<laughs> 얼굴은요?
다 안 돼요. 안 돼요.
좀 예쁘게 나오는데요? 볼래요?
존나 이상하다고요.
봐요. 좀 괜찮죠?
또 공원인 줄 알았어.
공원이요? <laughs>
뒤에 무슨 팔각정인 줄 알았어.
안녕.
동영상인가요?
네. 일을 마치신 소감이 어떠세요?
힘드네요. 받았지.
어.
근데 갑자기 내장에 드릴까요?
나도 좀 줘라. 나 좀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근데 커피만 되는 거 아니에요?
무료.
커피만 되는 거 아니야?
맞아. 핫드링크만.
그럼 매장에서 먹는 거야.
<laughs> 맞네. 언니는 공짜잖아, 어차피. 프렌치 바닐라 먹어라. 케빈 필요 없다. 케빈? <laughs> 그렇지. 지금 방금 찍은 거에 앞 사람들 엉덩이밖에 안 나왔어. <laughs> 언니가 좋아하는 거잖아, 변태야.
내가 찍었냐? 네가 찍었지. 내가 좋아하는 거랑
<laughs> 언니 엉덩이 감별사잖아.
근데 난 처진 엉덩이가 너무 엉덩이는 상관없거든?
처진 엉덩이를 <laughs> 싫어하는 유나 언니라고 해줄게.
싫은데?
<laughs> 뭐가 싫은데?
나랑 올리지 마지?
올릴 건데요.
말아야지. <laughs> 고발하고 싶어.
아, 난 양말 사고 싶은데.
청바지 사고 싶은데 청바지.
청바지. <laughs>
이것도 한번 쓰고 가볼까? 입어보고.
그것만 오십 퍼야? 이것만 오십인가 봐.
그러네. 와,
안 산다고 했던 유나 언니.
찍지 말라고.
<laughs> 왜냐면 언니가 있어야지 웃기단 말이야.
아니거든?
맞거든? 언니가 제일 웃기거든?
이런 거는 나 그거 올리면 안 되거든.
왜?
방송용 아니거든.
<laughs> 방송용. 언니 이거 이십사 년 똑같은 거 아니야? 이거 이... 다른 거야?
어, 갈색이잖아.
아니 뒤에 회색이다.
<laughs> 존나 화내.
<laughs> 내가 한 거 회색이다. 근데 오십 퍼센트 세일이야. 봐봐라.
갈색이라고.
봐라. 어? 미안.
뭐 warm gray, cool gray.
이렇게 <laughs> warm gray cool tone이시죠 또.
근데 이거 아니라고.
응. 찍어주라. 한 번만 찍어주세요. 보시겠어요? 근데 좀 잘 나오지 않아요?
아니요.
잘 나와요?
마음에 들어요?
네. <laughs> 찍어주고 가시나요?
찍어보러 갑니다.
제가 어떻게 나오죠? 재밌으세요?
Hi guys. <laughs> 해야지.
Welcome back 아니고.
한번 처음 왔는데 무슨 welcome back이야.
파파이스.
뭐예요?
Wing이에요, wing. 제 최애입니다. My favorite. 이제 끄세요.
그래요.
눈이 오네요. 손 시려워요.